자, thick and thin입니다. 두꺼울 때나 얇을 때나, 즉 언제나죠. 그죠? 시종일관한 이렇게 나왔는데요. 우리는 형광펜을 여기다가 좀 해볼까? 요거는 조금 알아둬야 될 표현입니다. 좋을 때나 안 좋을 때나, 좋을 때나 안 좋을 때나예요. 좋을 때나 안 좋을 때나 이런 뜻입니다. 됐죠? 그래서 어떤 고난이 있어도 화살표하고 어떤 고난이 있어도 이렇게 이제 뜻이 파생해 나갈 수가 있겠죠. 어떤 고난이 있어도 그녀의 직업은 span입니다. Span. 1. 지속기간이죠. Duration. 내구성이라고 하는데 그냥 duration은 지속기간이에요. 그래서 span, span, spend 생각하면 되겠네. 시간을 보내는 게 spend잖아. 그리고 거리, 폭, 거리, 폭, 뭐 범위 이런 뜻이 있는데, 자, 여기서 스페인까지 거리가 어떻게 되죠?
멀어요.
그렇죠. Span, 거리. 됐죠? 스페인까지 거리가 어떻게 되지? 자, 그러면 span은 명사로 쓰이면 이런 기간이나 거리, 폭 이런 뜻인데 동사로 쓰이면은 기간이 걸리다라는 뜻입니다. 기간이 걸리다. 기간이 걸리다, 걸치다, 기간이 지나다 뭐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그녀의 경력은 30년 이상의 기간이 지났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지. 자, thick and fast인데요. Fast, 조금 빠르니까 빨리 진행되는 느낌이죠. 그래서 차례로 잇따라 뭐 이런 뜻인데 잇따라 대거라고 적어볼까? 잇따라 대거. Questions were coming at them thick and fast. 이렇게 씁니다. 질문들이 잇따라 대거 쏟아졌다. 이런 뜻이에요. 써져?
네.
이렇게 적어보자. 그들에게 질문이 잇따라 대거 쏟아졌다. 이런 뜻이죠. 조금만 좀 막 빨리 오는 느낌이에요. 그죠? 자, 그 옆에 보면은 뭐 spindly가 있네요. Spindly. 옆에 보면은 spindly, spin, 회전, dly, 돌리려면 가냘퍼야 한다. 뭐 저렇게 써놨죠. 그죠? 그래서 가늘고 긴 호리호리한이고요. Spindle 하면은 물레가락, 뭐 spindle wheel 하면은 물레고 그냥 보면 돼요. 그런가 보다 하고 이런 단어들은. 자, 다음에 이제 small size belt네요. Svelte. 그죠? Small size belt. 벨트가 small size라는 얘기는 허리가 가늘다라는 얘기네요. 그지? 그래서 여성이 날씬한, 뭐 사람이 온화한이란 뜻도 있고요. 다음에 이제 rhizome이 있네요. Rhizome, 리, 솜사탕 같다. 됐죠? 리 솜사탕 같다. Rhizome. 나긋나긋한 유연한. 솜사탕 같다라는 얘기는 강한 느낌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나긋나긋한 유연한. 그래서 동의어에서 lithe 별표 쳐야 돼요. Lithe. 얘 별표 칩시다. Lithe. 유순한. Lithe, 나긋나긋한. Lithe, light. 좀 가벼운 느낌이죠. 이런 느낌을 좀 살리면서 보고요. 다음에 sylph-like는 요정 같은이라고 쓰세요. 요정 같은. 그래서 이 sylph까지가 요정이라는 뜻이에요. 요정, sylph. 실푼실푼 돌아다니는 요정. 무슨 요정이죠? 공기의 요정입니다. 공기의 요정. 됐죠? Sylvan이라고 옆에 적어볼까? Sylvan. SYL입니다. SYL. Sylvan. 얘가 숲의 요정이죠. 숲의 요정. 그래서 sylvan이 형용사로 쓰이면은 나무가 우거진이란 뜻이야. 나무가 우거진. Sylvan은 sylph-like. Sylph는 공기의 요정. Sylvan은 숲의 요정. 숲에는 나무가 많겠죠. 자, 다음에 willow가 있는데요. 버드나무 같은. 자, 버드나무는 가지가 두꺼워, 얇어?
얇아?
얇겠죠, 그죠? 모르면. 그지? 버드나무, 나무 알죠? 그죠? 가지가 얇습니다. 그래서 willow라는 것 자체가 버드나무라는 뜻이에요. Willow까지.
버드나무. 그래서 willowy 하면은 버드나무 같은. 그래서 사람한테 쓰이면 날씬한. 그리고 willow랑 비슷한 단어 중에 이제 wallow라는 단어 생각납니까? Wallow. Swallow도. Wallow. 뒹굴다죠. 뒹굴다. 어디 어디에 빠지다. 이거 조금 이따 쓰자. 뒹굴다. Welter하고 같은 말이고요. 이 단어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wallow in, welter in 그러면 어디 어디에 푹 빠지다예요. 푹 빠지다. Wallow랑 비슷한 단어, 비슷한 억양이 pillow죠. Pillow, 베개죠. 자, 주말이 되면은 침대 옆에 뭐가 있어? 벽이 있죠. 침대에 누워서 벽에 딱 달라붙어서 pillow, 비계를 껴안고 뒹굴뒹굴 하는 모습. 뒹굴다. 그쵸? 그래서 in을 쓰면은 이제 어디 어디에 푹 빠지다 그래서 얘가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요거는 요렇게 welter는 sweltering. 얘가 무슨 뜻입니까? Sweltering.
스웨터.
스웨터. 지금 스웨터 입고 다니면은 그렇죠.
더워요.
땀이 나올 정도로 무더운이죠. 땀이 나올 정도로 무더운. 무더우면은 모기가 있어요? 없어요?
많아요.
그렇죠. 모기가 나올 정도로 무더운 거예요. 그 무더우면은 물을 먹여야겠죠. 됐죠? 무더우면 물을 먹여야겠죠? 먹이. 그래서 sweltering. 자, 그러면은 sweltering이 무덥고 땀이 많이 나는 거니까 welter 자체는요, 좀 찌든 느낌이 들죠. 땀에 찌든 느낌. 그래서 땀에 쩌는 느낌이야. 즉 어디 어디에 빠지단데 어디에 쩔어 있는 느낌입니다. 걔 게임에 쩔어 있어 이런 얘기 하잖아, 그죠? 그게 welter in이에요. Wallow in이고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가 알고 있는 어디 어디에 빠지다는 indulge in이죠. 그죠? 요렇게 뭐 어디에서 막 뭔가를 탐닉하고 있는 거잖아. Indulge in. 그래서 어디 어디에 빠지다, wallow in, welter in, indulge in 다 동의어입니다. 우리 이런 거 하면서 했는데 welt는 채찍질이죠. 다시 써봐. 채찍질. 그쵸? Wilt는 시들다죠.
그러면 weather는 날씨요. 날씨가 무덥습니다. 그러면 죽어야 돼, 참아야 돼? 그렇죠. 견디다죠. 견디다. 그래서 weather, 왜 우리가 날씨가 더우면 이거 왜 더운 거야? 그러잖아. Weather. 왜 더운 거야? 그치? 시끄러, 참아. 됐죠? 견디다. 우리 이거 다 했던 겁니다. 그래서 좀 이런 단어들도 좀 기억을 해주고. 다 지워도 되죠? Lighter 중요해요. 유순한. 됐죠? 자, 그래서 swallow는 여기 삼키다. 에이씨. 참아야지 하면서 화를 삼켰어요. 억누르다 밑줄 긋고요. Swelter는 했고요. 다시 한번 muggy. 모기가 나올 정도로 더워. 그래서 물 먹이. 자, 다음에 billow가 있는데요. Billow. 얘는 두 옆에다가 wave하고 surge라고 써봐. 1번 웨이브의 뜻이 있고요. 2번 서지의 뜻이 있어요.
Swell은 같은 말 아니에요?
어?
Swell.
Swell은 부풀다고. 어, 맞아. Billow. 부풀다. 큰 파도. 굽이치다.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 큰 파도에다가 이제 동그라미를 조금 해버리고요. Bill이라는 게 무슨 뜻이죠?
영수증.
법안, 청구서, 지폐. 그죠? 법안, 청구서, 지폐. 그리고 새의 부리라는 뜻이 있죠. 우리가 이제 새의 부리 하면은 beak를 많이 쓰는데 새의 부리라는 뜻이 있어요. 그럼 새가 이렇게 있습니다. 쫙 있어. 무슨 느낌이야? 어? 파도 치는 느낌이죠? 아, 그냥 시간 준 거예요. <laughs> 큰 파도. 그래서 새의 부리. 지금 출렁출렁하지 않아요? 느낌이? 너무 잘 그려서 그런가? 출렁출렁. 됐죠? 출렁출렁.
그거.
아, 알았어, 알았어. 자, 큰 파도. 아.
자, 됐고요. 뭐 끝냅시다. Gracely 옆에 자, 동현아, 이뻐 안 이뻐?
뭐예요?
몸매가 날씬할 것 같아요? 아니면 뚱뚱할 것 같아요?
날씬할 것 같아.
그렇죠. Gracely 늘씬하고 아름다운 가냘픔. 됐네요. 그죠? Gracility 호리호리한, gracious 친절한 동그라미. 친절한. <gasps> 그렇게 했어요? 그렇게 했어요? <gasps> 그러셨어요. 선생님 숙제 안 해왔는데 <gasps> 그러셨어요. 친절해 보여? 아니면 못돼 보여?
무서워 보여.
무서워 보여? 그러셨어요. 됐죠? 친절한. 그러셨어요. 친절한. GRA가 감사라는 감사의 어근이죠. 그래서 gratify는 감사하게 만드는 거죠. 선생님 저 뭐 먹고 싶은데 먹어도 돼요? 그래라. 뭐 먹을 건데? 파이 먹을 거예요. 그래라 파이. 맞잖아. 그래라 파이.
아, 맞아.
그치? 그래서 얘가 무슨 뜻이죠? 그럼 감사합니다 할 거 아니야. 그죠?
Thank you.
그래서 감사하면서 막 먹으니까 기분이 좋아 안 좋아? 그럼 기쁘게 하다 만족시키다 하잖아. 기쁘게 하다 만족시키다. 만족시키다. Gratify. Gratitude는 그러면?
감사. 감사.
그렇지. tude는 어떤 상태의 명사를 만드는 거니까 감사겠죠. 그러면 ingratiate는 무슨 뜻이고요? Ingrate는 무슨 뜻입니까?
아첨하다.
그렇지. 입에서, 입 안에서 그래 그래 맨날 하는 거야. 입 안에서 계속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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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이거 아첨하는 거죠. 아첨하다. 입 안에서 계속 그래 그래 하는 거네. 속으로는 씨 하면서. 됐죠? 18, 8 하면서. 겉으로는 입 안으로는 그래 그래 하네요. Ingratiate. 그럼 얘는요? 감사를 모르는 새끼죠.
배은망.
그렇죠. 배은망덕한 새끼. 저 배은망덕한 사람. 고마움을 모르는 사람이죠. 배은망덕하다는 얘기는 ingratiate, in 입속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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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를 달고 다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첨하다고. 그래서 ingrate랑 ingratiate는 혼돈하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날씬함이 끝났습니다.
아,
요거 중요해요. 그러셨어요.
친절한 건 다른 거예요.
친절한.
날씬한.
많죠?
그럼 그 중에.
좋은 뜻이죠. 좋은 단어. 일단은 결국은 우리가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렇게 외우는 걸 무슨 학습법이라 그래요? 해마학습법이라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결국은 잊어먹는 단어인데 아, 이게 뭐지 했을 때 딱 떠오르는 느낌 플러스 마이너스입니다. 그렇죠? 그 느낌이 있어도 어느 정도 괜찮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